검찰은 JH그룹으로부터 입수한 2년 전 JH801편 추락 사건과 관련된 증거 자료를 바탕으로 차 회장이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다고 판단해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또한 검찰은 국토부 문서 조작과 관련하여 태양생명 차준규 회장의 장녀인 차홍주 전무도 곧 소환할 방침입니다.
차홍주 전무 맞죠? 22살 김동준, 내 아들 좀 봐주세요. 네? 801 비행기에 타서 죽은 내 아들. 얘 얼굴 보고 제발 진심만 말해줘요. 부탁할게, 제발.
801 재조사 특별위원회 위원장은 로펌 오인박 이사 출신으로 나랑 동양인 친구 한 사람 추천해뒀어요.
제가 던져주는 대로 잘만 받아 드시면 국민들 성원을 한 몸에 받으실 거라고 전해주십시오. 항공정책실 실장님인가? 지검장님 친구분은 어떻게 하시겠답니까?
그 친구가 실무자들한테 업무 지시했다는 녹취파일 들어봤는데 앞뒷말 붙여서 만들면 실무자들이 안고 갈 수 있겠어요.
그럼 국토부 건은 해결된 거고 재조사만 열심히 하면 되겠네요.
재조사를 열심히 한다?
그럼요. 우리 모두 다 같이 손잡고 열심히 오래도록 해봐야죠.
오래 끌면 안 되지. 대한민국 전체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요. 유족들도 진상조사위원회를 열겠다, 특별법 만들겠다 난리예요.
그러니까요. 지검장님 말씀대로 지금은 전 국민이 이 사람들 편이잖아. 우리가 뭘 해도 우린 나쁜 놈이라고요. 나쁜 놈이 던져주는 진실을 지금 이 사람들이, 대한민국이 믿을까요? 지금은요, 넙죽 엎드려서 이 사람들이 듣고 싶은 말을 하나씩 던져주는 겁니다. 그렇게 시간을 끌면 모두가 지겨워져요. 유족분들 힘내세요. 진실규명 끝까지 갑시다. 이딴 댓글이 이제 그만 좀 해라. 보상금 더 받아 먹으려고 그러냐. 대대손손 책임지라는 거냐. JH가 불쌍하다까지 가는 겁니다. 그때 조용하게 정리하면 돼요.
그러다 녹취 파일이 터지면 우린 다 끝입니다.
녹취파일이라뇨?
최강우, 그 사람이 도청 장치를 달아서 우리가 한 대화를 녹취했어요. 누리 그 자식 병실에서 한 대화 말입니다.
피곤하네. 이런 개버러지 같은 자식들이 진짜.